안녕하세요. 코인으로 대박드리는 코대남입니다. 오늘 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밤 되시고요. 이번 시간에는 피스네트워크 코인의 이 전망 그리고 차트와 대응 방법, 매수 매도 목표가에 대해서 분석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스페이스 아이디 코인 방금 전에 올려드렸는데 이거와 함께 피스네트워크 신규 상장, 자, 잠시 주춤하면서 이 기간 조정을 좀 보이더니 자, 폭등을 하고 있죠. 자, 뭐 예외 없이 제가 이쪽에 당연히 영상 후반부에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밴드, 매수가 밴드 드리는 거 아시죠? 자, 구백 선, 오래 보신 분들은 분명히 기억하실 겁니다. 자, 구백 선, 구백 선 이하로는 무조건 매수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이 구백 선이라고 돼 있죠. 자, 그런데 여기를 쪽 빨려들면서 지금 현재 급등의 나래를 펼치고 있다. 제가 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거래량이 이렇게 줄어들 때, 없을 때 매집을 해서 거래량이 터트릴 때 먹든지 들고 가든지, 자, 이렇게 해야 되는 게 주식이나 코인의 기본 법칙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 거래량이 터지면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때 어떻습니까? 세력봉, 제가 좋아하는 윗꼬리 달린 상승 삽화형 캔들을 만들었고, 자, 그런데 여기서 꼭지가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또 매수가 밴드를 여기 드렸어요. 정확히 빨려들었죠. 자, 빨려들면서 지금 며칠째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여기 지금 거래량을 줄이고 있다는 거예요. 거래량을 줄이면서 지금 현재 상승 잉태형 바로 이 단봉 형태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끝난 게 아닌 꼭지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거래량이 완전히 뻥 터지면서 뻥 터지면서 자, 음봉으로 내리꽂아야 진짜로 끝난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것이 끝났다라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어요. 스택스와 통합한다든지 이런 어떤 솔라나의 체인 링크라고 불리는 거기 때문에 이때만 해도 여러분들이 안 쳐다보셨죠. 이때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릴 때 안 쳐다보시더라고요. 나중에 이제 올라가서 한참 올라가야 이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진다. 이게 특징인데, 매매를 거꾸로 제가 말씀드릴 때 잘 하시면 충분히 수익을 거두고 무료 카톡방에서는 지금 수익 잔치를 벌이고 있습니다. 물론 전략 무료 추천 코인 삼백십이 퍼센트 제가 약속을 지켜드렸고 이번에 오백육십 퍼센트짜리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에도 기대하시고 꼭 무료 카톡방 들어오시고요. 뒤편의 내용을 잘 들으시고, 자, 목표가 매수 타점을 실시간으로 모든 종목 무료로 정밀 코칭 받으시면서 좋은 결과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후반부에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밴드와 해당 코인에 대한 설명드리겠고 영상 끝까지 들어주세요. 자, 그렇다면 정밀 매수 매도 타이밍은 어떻게 해나가야 되는지, 목표가는 어디까지 잡아야 하는지 상세한 매매 전략에 대해서 알고 싶은 분들께서는 무료 카톡방에 꼭 동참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실시간으로 여기에서 밀착 동행하고 있으니까 많은 도움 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하루 종일 한 종목에 대해서만 촬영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정밀하게 해드릴 수 있는 것은 바로 모든 게 무료로 진행되는 이 무료 카톡 정보 소통방 알림톡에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강조드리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이일사삼 삼공이육으로 간단하게 여러분들 대박이라고 두 글자만 딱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이제 제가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수 있는 의사소통 경로가 생기게 되는 거죠. 자, 이일사삼 삼공이육으로 대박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꼭 문자 보내셔서 이 무료 카톡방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매수 추천 가격대는 영상 후반부에 자세히 말씀드리겠고요. 저의 가장 큰 비밀 병기, 바로 어디까지 들고 가서 매도해야 되느냐, 이게 제일 중요한데 이건 목표가에 대해서 이 무료 카톡방에 입장해 주시면 정확히 짚어드리면서 이 여러분들을 잘 이끌어서 좋은 결과 내드리겠습니다. 결국은 주식이나 코인이나 어떤 종목을 매매하느냐, 그리고 매수 매도 목표가가 제일 중요합니다. 실전 투자대회 일 등 출신인 저를 믿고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뒤편에 자세한 설명과 안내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들어주세요. 자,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인 무료 도움을 드리려고 매달 전량 무료 추천을 두 개에서 세 개 계속 드리면서 많은 수익을 지속적으로 드리고 있는데요. 수많은 사례들 중 대표적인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구독이라고 신청 주셨어요. 급등 수익 안겨드릴 종목 무료 추천 권유 드린다고 돼 있죠. 자, 수익코인입니다. 그죠? 매수가 육백에서 육백십, 목표가 이천에서 이천백 이렇게 사실 수 있고 파실 수 있는 여유를 드린다는 거고요. 단기 목표 수익률 삼백오십 퍼센트 정도 들었습니다. 손절 가격은 엄수하셔야 되고요. 특급 정보를 이용했기 때문에 비중 오십 퍼센트 매수 진입 확신을 갖고 매수 사인 드렸습니다. 자, 이것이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까요? 이월 일일부터 수익코인 예상 시나리오대로 삼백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달성되었다. 자, 바로 분할 매도 해나가시면서 수익 챙겨 나가세요. 축하드린다 하니까 자, 이분 굉장히 좋아하시면서 감사 인사 주셨습니다. 자, 이럴 때 정말, 어, 보람이 쫙쫙 있습니다. 자, 이제 다음 전략 무료 추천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삼백 퍼센트 정도 수익 예상하고 있고요. 이번 전략 무료 추천 코인에 대해 상세한 매수 매도 목표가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더 늦어지기 전에 지금 빨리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상단에 있는 전번 이일사삼 삼공이육, 이일사삼 삼공이육으로 자, 두 글자 대박이라고 두 글자만 딱 적으셔서 간단히 문자 한 통 주시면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이 바로 천 명 넘게 입장해 계신 제 무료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고 지속적으로 전략 무료 추천주 드리면서 수익 행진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을 들어주신 분들을 위해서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밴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쪽에서 사신 분들도 제가 말씀드릴 때 지금 수익이 꽤 될 텐데 여기에서 지금 제시리버 모어 모형에 의해서 불타기 추가 매수를 기회를 준다면 하셔서 평단은 높아져도 더, 더 올라가면 수익금은 커지겠죠. 자, 위에서 꼭대기에서 물리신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지금 현재 천이백육십칠 왔다 갔다 거리고 있는데 이 천이백에서 자, 여러분들 여기서 조금 사두시고요. 대신에 여기서 분할 매수 하실 분들은 여기서 조금 사두시고 간격을 보시란 얘기예요. 천백이십까지 여러분들이 간격을 띄고 붕붕 분할 매수를 잘해 나가시면 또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혼자서는 다 못하겠다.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 찍어주고 목표가 얼만데 어디에서 얼마를 팔고 어디에서 비중 얼마를 다시 담아라. 자, 이런 전문적이고 디테일한 코칭, 무료 코칭이 필요하신 분들, 종목마다 이렇게 코칭이 필요하신 분들은 질의응답 소통이 어, 무료 카톡방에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대박이라고 상단에 있는 이일사삼 삼공이육으로 간단히 두 글자 적어서 문자 주시고 전략 무료 추천 코인 삼백십이 퍼센트 약속 지켰다고 했어요. 자, 오백육십 퍼센트 예상되는 이 바로 전략 무료 추천 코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자세하게 안내를 받으시려면 꼭 대박이라고 문자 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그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정도 여러분들 뭐 정성은 좀 보여주셔야 안 되겠습니까? 하시려는 의지가 확실하신 분만 어, 모시고 가겠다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코인 투자에 제가 승리자로 반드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모두 함께 대동단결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상장을 한 이 피스가 어떤 코인인지부터 알아야 됩니다. 사실상 제이의 셀레스티아라는 별명이 있고요. 자, 그리고 솔라나의 이 체인링크다. 자, 이런 별명이 붙었습니다. 자, 현재 실사용자 수치가 체인링크의 속도를 바짝 따라잡고 있는 새로운 오라클이에요. 아주 신선합니다. 자, 특히 현재 이더보다 솔라나가 더 하이프가 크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목해야 되는 코인이 바로 이 피와이티에이치, 피스 네트워크, 피스 코인입니다. 자, 이번 사이클의 주요한 내러티브가 될 게 분명해요. 특히 솔라나 네트워크는 디뱅크나 아크엠 같은 이런 transaction 데이터를 통합하는 플랫폼이 없는데 비해서 그 이유가 바로 체인링크 같은 오라클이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피스 네트워크는 이 솔라나 내에 이 코인들의 가격 정보를 안정적으로 추적해주고 업데이트해준다면 솔라나 생태계에도 덱스 스크리너, 디뱅크 같은 플랫폼이 곧 등장할 거라고 봅니다. 그만큼 주요한 인프라란 얘기예요. 자, 특히 피스코인은 여러 내러티브를 묻힐 수 있다는 이 강점이 있고요. 자, 지금과 같은 에이아이 시기에 이 에이아이도 가능하고, 자, 거기에다가 비트코인 레이어 투, 자, 비트코인이 지금 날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비트코인 레이어 투하고도 연계가 가능한 오라클이라는 점에서 상당히 중요한 의의가 있다. 게다가 체인링크나 메이커다오처럼 알더블유에이도 묻힐 수 있습니다.
자, 게다가 이 셀레스티아처럼 생태계가 생길 때마다 코인을 이 드랍해주는 형태로 사용자 확보를 빠르게 늘릴 수 있다고 해요. 자, 즉 모든 내러티브가 다 묻어있는 이 바로 종합 선물 세트, 종합 기프트 세트다. 자, 그만큼 좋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 정리를 해서 표현드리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대형 호재가 바로 이 에스티엑스, 스택스 지금 날아가고 있죠. 제가 영상도 올려드렸습니다. 이 스택스와 통합을 한다. 자, 일종의 뭐 정말 인수합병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호재는 주식에서도 큰 호재고, 자, 역시 코인에서도 큰 호재입니다. 현재 비트코인 레이어 투 중에서 압도적인 일 위를 하고 있는 이 스택스와 피스코인이 통합하는데, 이 스택스는 나카모토 릴리즈라 그랬죠. 나카모토의 이 mainnet 출시 이쪽을 앞두고 있고 속도가 열 배 이상 빨라질 예정입니다. 이 스택스 내에서도 디뱅크나 에크엠 같은 이런 지갑 추적 서비스가 없어서 매우 불편했는데 피스 같은 안정적인 오라클이 이렇게 통합을 하게 되면 매우 쉬워지겠죠. 그래서 당연히 이 스택스하고 피스 둘 다에게 윈윈이 되기 때문에 스택스도 날아가고 피스코인도 날아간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현재 피스코인 시총 대비로 체인링크를 비교하면 약 스무 배 정도의 upside가 있다고 할 정도로 전망이 좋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피스코인 시총 대비로 체인링크의 신고가를 비교하면 약 스무 배 정도의 upside가 있어요. 자, 물론 체인링크를 후드려 팰 정도로 이 피스가 성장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내러티브 플레이를 하기에는 무거운 체인링크보다는 이 피스코인이 훨씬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즉 피스가 체인링크보다 좀 더 우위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체인링크가 예를 들어서 열 배 정도 성장을 한다면 피스코인은 스무 배 정도 이상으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자, 이런 피스 네트워크의 특징은 기관급의 양질의 원천 데이터를 제공받아서 이 on-chain에 공급하는 차세대 오라클인데, 다양한 탈중앙화 애플리케이션을 굳건한 인프라로 제공한다고 합니다. 현재 칠십 개 이상의 데이터 공급자로부터 단 한 번도 외부에 제공되지 않은 원천 데이터의 잠재력을 일깨워 on-chain에 이렇게 공급하고 있다고 해요. 자, 데이터 공급자는 피스 네트워크라는 이런 오라클 플랫폼에 데이터를 제공하고 on-chain이라는 새로운 데이터 수요를 공략해서 데이터 사용에 대한 인센티브를 수령하는 구조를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솔라나 체인에서 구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이 오라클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게 뭐다? 바로 피스 네트워크라는 거고요. 이 솔라나, 쉽게 얘기하면 이 솔라나 관련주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이더리움 관련주다, 비트코인 관련주, 이거는 또 비트코인 관련주도 되지만은 이 바로 피스코인은 어, 솔라나 관련 코인으로 봐야 되고, 이 솔라나 체인뿐만 아니라 이미 다수의 이브이엠 체인에게도 데이터를 제공하고 있고, 이외에 전혀 다른 언어를 기반으로 하는 블록체인으로도 데이터를 제공할 수 있는 인프라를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대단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인프라를 기반으로 이 on-chain상의 디지털 자산 가격 데이터뿐만 아니라 리얼 월드의 이 증권, 원자재, 에프엑스 등 이 세상에 이 가격을 매길 수 있는 모든 것을 대상으로 자, 매 사백 millisecond마다 해당 정보를 제공하는 오라클을 구축해서 이 탈중앙화 프로토콜 산업의 이 무궁한 발전을 어, 어, 견지하면서 계속적으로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코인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앞으로 뭐 크로스 체인 데이터 공급이라든지 네트워크를 완성한다든지 이런 계획도 갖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귀추를 주목해서 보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해서 잘 모르시겠다. 잠깐만, 매매는 또 이거와 또 다른 거니까요. 이런 전망을 보시고 매매, 정말 상세한 매매 전략에 대해서 여러분들 도움을 받고 싶고 전략 무료 추천 코인으로 큰 수익을 한번 내고 싶은 분들은 상단에 있는 이일사삼 삼공이육으로 꼭 대박이라고 문자 주셔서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지금 두 번째 사례를 보여드리면 바로 세이코인이에요. 역시 구독 감사합니다. 문자 주셨죠? 세이코인 이백 원에서 이백오 원, 목표가는 천 원에서 천백 원 잡아드렸습니다. 목표 수익률을 오백 퍼센트. 자, 이것도 역시 특급 정보를 이용했기 때문에 비중 오십 퍼센트 자신있게 들어갔죠. 역시 답변을 주셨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일월 십칠일 날부터 지금 현재 세이코인 수익률 오백 퍼센트 넘어섰다. 이제 서서히 분할로 익절 매도 해나가라. 수익 너무나 축하드린다. 자, 역시 차기 전략 무료 추천 대기해 주세요. 그러니까 이분도 역시 엄청나게 좋아하시면서 감사 인사를 주셨습니다. 자, 이럴 때 너무나 참 보람이 생깁니다. 이렇게 매수 매도를 이런 식으로 했다는 거예요. 자, 제가 방송에서 이 무료 주력 추천 종목을 대놓고 공개하지 못하는 이유는 너무 많은 분들이 매수를 하시게 되면 이 수급이 꼬일 수 있겠죠. 자, 수급이 꼬여서 세력들이 장난을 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일사삼 삼공이육으로 대박이라고 간단히 문자 주시는 분에 한해서 부분 공개드리고 있음을 널리 양해 부탁드립니다.